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군뜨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우리 팔월부터 항공준사관 공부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우리 제시 수험생 관련한 부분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여러분들 토익 팔백오십 점이 아마 거의 다 넘으실 거예요. 거의 다 넘으실 거고, 이제 한국사 능력검정 시험이 여러분들 한, 한국사 능력검정 시험 구월, 시월 두 번 남았습니다. 올해는. 그래서 두 번에 걸쳐서 여러분들 꼭 삼 급 이상으로 취득을 하시면 되고요. 항무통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취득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선생님 항무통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제 수강생 중에 합격했던 친구가 기출문제, 그동안 기출문제를 저희 카페에다 올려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준비를 할 것이냐 좀 이야기를 해볼 것 같은데, 일단 여러분 크게 언어랑 자료에서 이제 단 두 과목밖에 없는 거 아시죠? 왜냐면 나머지 지각이라든지 공간이라든지 상황 판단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조금 뭐 한두 달만, 한두 달? 어, 그냥 그냥 삼, 사 주? 삼, 사 주 정도? 어, 요 정도만 여러분 시험 전 공부 충분하시기 때문에 언어 자료 해석 중심으로 가져가는 게 중요하세요. 일단 언어부터 말씀드릴게요. 언어는 여러분들이 꼼꼼히 하루에 조금씩 여러 번 뭐 이렇게 좀 표현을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일단 지속적인 학습이 중요합니다. 지속적인 학습. 단숨에 오르지 않아, 단번에 오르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어, 여러분 어휘 능력도 있으셔야 되죠. 지문을 분석하는 힘도 있으셔야 되죠. 그 다음에 문제 유형도 유형별로 문제 풀이가 좀 달라지기 때문에 유형별 풀이 방법도 알고 있어야 되죠. 그 다음에 이 어휘는 크게 얘기해서 우리 순우리말, 순우리말인 고유어 파트도 공부하셔야 되죠. 그 다음에 여러분 표준어 파트도 공부하셔야겠죠. 맞춤법 하셔야겠죠. 띄어쓰기 하셔야 되죠. 어문 규정도 조금씩 하셔야겠죠. 요 정도 여러분 다 하셔야 되는데, 뭐 로마자라든지 또 발음이라든지 이건 안 나오기 때문에 라고 <laughs> 말하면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안 나왔었어요, 그동안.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약간 지-, 여러분 공부하는 그 양에서 좀 줄여서 공부하셔도 될 것 같고, 특히 이 파트를 잘 하셔야 되는데, 요즘에 작년에 사자성어가 무려 두 문제가 나왔거든요. 저번에. 그러니까 여러분 최근 시험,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시험이죠. 올해 일월 시험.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년 시험도 당연히 사자성어가 좀 많이 출제가 될 것 같아요. 원래는 사자성어 하나, 속담 하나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됐었는데 속담이 계속 지금 이 년 연속 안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자성어 공부도 하셔야 돼요. 근데 간단간단한 사자성어가 아니라 여러분들 적어도 우리 구급공무원 시험에 나오는 범위 정도는 좀 숙지를 하셔야 되는 거. 아, 구급공무원 범위라고 한다면 여러분 수능, 우리 고등학교 삼 학년 수능 공부한 친구들 그래도 정리되어 있는 사자성어는 어느 정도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까지 좀 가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자료 해석 좀 말씀드리면, 사실 자료 해석은 어, 제가 이제 사실 언어도 그렇고 자료에서 그렇고 공부 방법을 여기서 다 제가 설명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공부 방법론적인 부분만 해도 한 시간이 넘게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지만 핵심만 좀 말씀드릴게요. 자, 자료 해석 같은 경우 여러분들 크게 표 해석과 표 계산 문제, 그 다음에 응용수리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사고력을 요하는 문제, 요렇게 이제 여기 좀 이게 응용의 좀 끝판왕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크게 네 가지 틀에서 출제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응용수리 부분은 이제 크게 방정식 부분이 될 수 있죠. 네, 아무래도 그 다음에 수열 파트나 확률적인 부분도 다 여기 들어갑니다. 네. 네, 정말 이 삼 번은 개념을 정말 알고 있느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 표 해석과 표 계산은 계산력, 계산력에 더 초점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개, 개념도 중요하지만 계산력이거든요. 계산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여러분께 해석과 계산에서 시간이 많이 지체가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기르셔야 되는데, 어, 이제 자료 해석은 여러분들 다 개념적인 부분이나 계산력은 다 개인적으로 준비를 많이 하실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공부를 하시는 줄 알아요. 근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뭐가 중요하냐면 공부 방법이 좀 중요합니다. 바로 오답 노트를 활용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스피드, 신속성을 길어, 길러주기 위해서 다양한 문제를 빠르게 푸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 자료에서 우리 한번 개수를 한번 따-, 따져볼게요. 어떤 개수냐면 자료에서 전체 몇 개, 몇 문제 나오죠? 여러분 스무 문제밖에 안 나옵니다. 자, 스무 문제인데, 자, 스무 문제가 나오는데 이십오 분 안에 풀으셔야 돼요. 근데 마킹하는 시간 이 분 제외하면 이십삼 분에 여러분들 이십 문제를 풀으셔야 되는데, 자, 여러분들 대부분 합격하는 우리 친구들의 컨셉 볼게요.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시험을 보냐면, 자, 십칠 번, 십팔 번 요렇게 풀 때 지금 두 문제밖에 안 남았죠. 십칠 번, 십팔 번이니까. 그럴 때, 어, 요 정도 풀 때 여러분들이 지금 몇 분 남았냐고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면 이 시간이 이십삼 분이라고 가정한다면 이 정도 시간 남았을 때 예를 들어, 어, 오 분 남았습니다 했던 이 시점, 이 시점에 내가 십팔 번, 십칠 번을 풀고 있으셔야 돼요. 그래도 적어도 오 분 남았습니다 했을 때 십칠 번 이하 번호를 풀고 있다고 하면 여러분 최소 네 문제를 찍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빠른 풀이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막 정석적인 거, 바른 풀이 이런 걸 좀 많이 강조를 했었거든요. 근데 바른 풀이가 아니라 올바른 풀이가 아니라 이거는 이제 빠른 풀이 쪽으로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 그 시점이 지금 여러분들 팔월 달이죠. 팔월, 구월, 시월은 개념에 여러분 초점을 둬서 준비해도 괜찮아요. 하지만 십일월, 십이월 가면 갈수록 이제는 바른 풀이가 아니라 아주 빠른 풀이를 가져가죠. 그래서 조금 넘기는 연습도 하셔야 돼요. 어떤 넘기는 거예요? 문제가 어렵다? 스킵, 스킵.
스킵하는 훈련, 분류하고 sorting하는 훈련을 여러분은 가지고 가지 않으면 절대 시간 안에 풀 수가 없는 구조적으로, 구조적으로 안 됩니다, 이거는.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오 분 남았습니다 했을 때 십팔 번 잘하는 친구는 십구 번, 아니면 진짜 더 잘하는 친구는 이십 번까지는 힘드실 거예요. 십팔 번, 십칠 번 요쪽을 두드려서 최대한 오 분 남았을 때 십팔 번까지 끝내놓고 그 다음에 십구 번까지 도전을 해보고 한 문제는 찍고 요렇게 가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 오 분 남았습니다 했을 때 어, 내가 예를 들어 십삼 번 푼다, 십이 번 푼다, 십오 번 푼다, 십오 번도 힘듭니다. 네, 십오 번, 십육 번 다 안 좋아요, 여러분들. 결과적인, 결과적으로 여러분 점수 나, 내보면 십오 번, 십육 번 푼 친구도 떨어진 경우가 정말 더 많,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십칠 번, 십팔 번을 두드리셔야 돼요. 그렇게 하시려면 처음에는 정석적인 풀이 방법, 그 다음에 빠른 풀이 방법, 그 다음에 실전 모의고사 이렇게 넘어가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어, 이제 저희 이제 댓글 보면 시중교재 관련된 부분도 많이 말씀을 해주세요. 시중교재 파트 오답 정리 노트, 노트 하는 방법, 요거 저희가 이제 지금 오답 정리 노트 하는 거는 주말 내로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고, 시중교재도 팔월 중에 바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다음 시간에 저 이것도 좀 미루게 되었네요. 직장인 현역분들을 위한 공부 방법 좀 다시 빼볼게요. 자, 현역분들 누가 있을까요? 우리 하사, 음, 우리 부사관 친구분들, 그 다음에 중사님들, 하사님들, 중사님들, 상사님들도 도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어, 알오티씨 이제 전역 하시려고 한 친구들, 아니면 전역 하셨거나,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여러분 이제 삼사관, 어, 삼사관 우리 이제 우리 출신 분들, 장교분들은, 어, 또 많이 만나봤지만 삼사관 다니면서 준비하는 건 아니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삼사관 생도는 아니지만 출신분들, 그 다음에 이제 학사장교로 들어가셔서 이제, 이제 여러분들 장교 친구들 중에 이제 중위나 대위분들, 이런 많이 준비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요런 분들에 대해 해결책, 아, 지금 현역에 복무하고 있어서 올해 전역 앞두고 있는데 선생님 올해 합격해가지고 저 공백 기간 없이 바로 들어가고 싶어요. 요런 질문도 많이 오기 때문에 요 부분 좀 정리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 직장인 친구분들, 직장인분들은 이제 거의 오전 아홉 시부터 그 다음에 저녁 몇 시까지죠? 거의 저녁 여섯 시까지는 공부를 할 수가 없죠. 우리, 우리 현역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근무 시간에는 공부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러면 집에 오셔서 최소 여러분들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이제 출퇴근 시간 다 빼고 그 다음에 여러분 식사하는 시간 다 빼고 하면 정말 두 시간 아니면 세 시간, 정말 많이 해야 네 시간 정도 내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네 시간은 거의 불가능하다 봐야 돼요. 그 두세 시간밖에 안 하는 이 두세 시간으로 합격할 수 있느냐?
많이 힘들지만 가능하긴 합니다. 그 효율적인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여러분들 이 직장인 현역분들에 대한 우리 컨텐츠, 그 다음에 오답 정리 노트 만드는 방법, 네, 오답 노트 만드는 방법, 그 다음에 시중교재 어떤 교재를 푸는 게 좋을까, 어떤 교재부터 먼저 푸는 게 좋을까, 요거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자료 같은 거 많이 필요하시죠? 자료 필요한, 필요하신 친구들은 유튜브 여러분들 구독 후에 저는 카페로 넘어오시면 됩니다. 카페 아래 주소 타고 넘어오셔서 들어오시고, 여러분 혹시 뭐 친목이나 우리 그 다음에 정보가 필요하다, 단톡방도 있기 때문에 단톡방 아래 주소 군별로 딱 저희가 지금 뽑아놨어요. 그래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